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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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, 누구 찍어, 누구 찍어? 너 찍어? 크니 찍어? 크니 찍어줘? <laughs> 누가 더 귀여워? 아, 누가 더 귀여워? 아이고, 크니가 더 귀여워요. <laughs> 크니가 더 귀여워요. 크니가 더 귀여우세요. 루다도 귀여워요. 야, 루다야, 크니 뭐 좀 배워라. 아이고, 크크크크크크크. 아이고, 크크크크크크크. 아이고, 크크. 크니야 얼굴 찌그러졌어. 크니 얼굴 찌그러졌죠요. 로지 너는 아구. 넌 너무 예쁘게 생겨서 당연히 카메라가 올 걸 알아? <laughs> 지렁이 두 마리네? 아니네? 크니 일어났으니까 지렁이 한 마리네? 로지렁이! 로지 또 별명 생겼다. 로지렁이! 로지렁이! 로다.